오늘 본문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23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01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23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심각한 내용일 수 있고 어려운 내용일 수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제자들을 통해서 질문을 합니다. 지금 요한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누가복음에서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을 보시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왕이었던 헤롯 왕이 자기의 동생의 아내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이 잘못을 보고 이제 세례 요한이 책망을 합니다. 그때 헤롯 왕이 요한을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세례 요한은 감옥에 지금 있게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놀라운 일을 알려줍니다. 그 소식을 듣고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두 명을 보내면서 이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확실에 가득 찬 그런 질문이 아닙니다. 여기는 의심과 의구심이 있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의심과 의구심을 가졌다는 것이 충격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과 예수님의 관계를 대해서 누가복음 1장 41절을 보시면 여기서 마리아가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그때 엘리사벳 복중에 있던 아이가 마리아의 문안 소리를 듣고 뛰어놀게 됩니다. 그래서 어쩌면 성경에서 가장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았던 인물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중에 있을 때부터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1장 76절과 77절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가 예언하는 장면입니다. 앞으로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내실 구원자 선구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는 내용이고, 그리고 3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여러분, 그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이 열리고 성령님께서 비둘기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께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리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요한이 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요한은 세례 받았을 때 성령님이 임했고, 그리고 하늘의 음성을 통해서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것을 또 기뻐하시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바로 그분이구나라는 것을 알았던 인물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이렇게 증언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증언했던 인물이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요한이 예수님에 관해서 당시 가장 깊은 이해를 가졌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분명한 확신을 가졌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 이 충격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어떻게 요한이 이런 질문을 하게 되었을까요? 왜 요한의 마음이, 왜 요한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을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야기하는 것은 누가복음 3장 16절을 보시면 이 내용이 예수님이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놀라운 일을 할 것을 예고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요한의 믿음이 왜 흔들렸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구원자가 오시면 이스라엘 가운데 놀라운 일을 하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았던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있었는데 그 메시아의 모습과 비교해 보았을 때 지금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은 그의 기대하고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결국 이 질문을 예수님 앞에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누가복음 3장 16절과 17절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16절에 세례 요한이 사람들한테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는데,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다라고 그러면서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성령은 무엇을 나타내냐면 믿음으로 반응할 때 사람들에게 주는 축복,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바로 성령입니다. 바로 그분을 믿는 자에게는 성령이라는 축복을 주시고, 그렇지만 거절하는 자에게는 불로 대표하는 심판을 그들에게 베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7절을 보시면 그분의 손에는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 뒤에 어떻게 하십니까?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알곡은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는 이 심판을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던 의로운 심판, 그분이 베풀 것이다. 이렇게 요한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그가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 7장까지 누가복음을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소위 말해서 부패한 헤롯 정권과 그리고 헤롯 정권과 야합했던 부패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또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하고 있는 이 로마의 압제 가운데 이 로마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심판의 암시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이라는 역사의 중심지가 아니라 변방에서 해당되는 갈릴리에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놀라운 일이지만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는 메시아가 오시면 바로 악으로 대표되는 로마의 이 정권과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 헤롯의 정권을 짓밟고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시대, 해방의 시대가 펼쳐질 것을 기대하였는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자기가 생각하는 메시아하고 거리가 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여러분, 혹시 이 질문을 하신 적이 없으십니까? 예수님, 당신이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십니까?
당신은 참으로 진리가 되십니까? 제가 당신을 신뢰해도 됩니까? 제가 당신께 인생을 맡겨도 됩니까? 당신은 정말 제가 믿고 따라가는 분이 되십니까? 여러분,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왔고 평생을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께서 나름 신앙이 좋은 분이셨는데 저희 가정은 경제적으로 참으로 어렵습니다. 저번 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IMF 때문에 부도가 나서 집은 경매에 넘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생활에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 당시 중학교 때 등록금을 못 대어서 20만 원인가 10만 원을 내지 못해서 몇 번을 교무실에 불러간 적이 있습니다. 또 아버지는 전국주일학교에 자기의 인생을 다 바쳐서 회장까지 되셨던 분이십니다. 정말 말 그대로 목숨을 다 하셨습니다. 그만큼 주일학교를 위해서 헌신적이고 교회를 위해서 또 목사님들을 우리 공장의 차를 수리할 때 부품값을 받고만 수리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봉사를 하시며 살았는데 왜 우리 집은 늘 가난에 허덕이었는지, 어릴 때 그리고 군대를 전역하고도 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시는데 참된 구원자가 되시는데 왜 우리 집은 이 가난의 모습을 벗어나지 못하는가? 늘 우리 것이 의구심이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가 맞는가? 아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된 구원자라면 나의 삶에 또 우리의 가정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지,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하면 예수님이 이 세상의 참된 구원자이시면 그분을 믿고 따르는 교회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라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욕을 당하고 그 안에 들어가면 기득권이 가득 차서 사람들이 못 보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괴악한 만한 그런 부당한 것이 가득하고, 저는 목사 때문에 목사가 되고 싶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 되시는 교회는 왜 이런 모습밖에 되지 못하나? 그리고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이라고 하시는데 주님이 다스리고 있는 이 세상은 왜 이런 모습에 불과한지, 저 마음에 오실 그분이 정말 당신이십니까? 질문을 정말 많이 드렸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변을 하십니까? 21절을 보시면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 고통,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쳐주고 계셨습니다. 또 많은 맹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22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두 명의 제자 요한을 보냈었는데 두 명의 제자에게 대답을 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지금은 그들의 눈에는 보고 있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들은 말씀을 이제 요한에게 알려줘라 하면서 맹인이 보고 있다. 그리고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고 있다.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았고 귀먹는 사람이 듣고 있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이렇게 요한에게 알려라 라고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조금 선무당 같은 대답이지 않습니까? 맞다 혹은 아니다, 그렇게 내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메시아라고 대답해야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간접적으로 방법으로 요한의 질문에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서 여기서 6가지 표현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맹인이 본다. 두 번째는 못 걷는 사람이 걷는다. 세 번째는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았다. 네 번째는 귀먹는 사람이 들었다. 다섯 번째는 죽은 자가 살아났다. 여섯 번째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서 나오는 이 6개의 표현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말씀입니다. 우리 이사야 35장 5절과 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35장 5절과 6절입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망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가 나타나면 그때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되고 못 듣는 사람은 듣게 되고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뛰게 될 것이고 말 못하는 자는 노래할 것이다. 그리고 이사야 26장 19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부활에 대해서 가장 확실하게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를 일어나리니 티끝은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어놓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마지막 하반절에 나오는 이 땅이 죽은 자들을 내어놓을 것이다. 이거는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나인성 과부의 이 독자를 살리신 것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구원자가 오시면 땅이 죽은 자를 내놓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예수님의 사역의 직접적인 말씀입니다. 이사야 61장 1절입니다. 예수님께서 4장에서 누가복음 4장에서 나사렛 회당에서 첫 번째 설교할 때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멘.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구원자가 이 땅에 나타나면 행했던 일을 지금 예수님께서 행하고 있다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은 단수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요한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답변을 잘 기억하시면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그래서 로마를 무너뜨리고 부패한 유대 정권을 무너뜨리고 부패한 유대 정권 지도자들을 불로 태워버리는 그런 일을 기대했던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우리가 기대와 달리 가난한 자를 가운데 보지 못하는 자를 가운데 눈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말 못하는 자들에게 말을 하게 하시고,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하시고, 나병 때문에 버림받는 인생을 깨끗하게 하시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고, 나아가서는 이 가난한 자에게 기쁜 소식을, 누구도 들려줄 수 없는 기쁜 소식을 가난한 자들에게 전한다고 있다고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그렇지만 청년 때에 저도 많은 혼란스러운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믿음에 관해서 믿음의 길을 떠나버릴 수 있었던 그런 순간들도, 그리고 또 정말 저의 인생 위기 가운데 주님, 제가 가야 하는 이 길이 맞냐고 수없이 질문을 던진 적도 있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저에게 빛이 3억이라는 빛이 있을 때 정말 예수님, 제가 이 주의 길을 가야 하는 것이 맞냐고. 지금 현실에 보시면 정말 저는 이혼까지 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제 곧 태어나는 아들까지 있는데 이 가난을 빛을 줄 수 없습니다. 정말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내가 믿어도 후회되지 않는 참된 구원자가 맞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매일매일 이런 질문을 기도를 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2021년 11월 달에 저의 믿음 새롭게 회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가난한 자에게 기쁜 소식, 이 구절을 볼 때 참 아직도 잊지 못하는, 지금도 가슴이 참 많이 아픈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보, 생활비가 없어요.
생각비가 없다고 얘기했는 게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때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리고 정말 이것이 이 길이 맞는지 끊임없이 질문하며 눈물을 흘렸던 순간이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여기에 관한 간증들이 있는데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 목사님께서 전도사 때 시절 때 대학부에 처음 사역을 하였는데 거기서 쓰라린 실패를 맛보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말 좌절하고 또 교회에 대해서 낙심하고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낙심을 하면서 그 목사님 마음에 오실 그분이 정말 예수님이 맞습니까? 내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섬기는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이 바꾸지 않는 세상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내가 믿어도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정말 참된 구원자가 맞습니까? 라고 이런 질문을 생겼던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난지도에 가서 믿음을 새롭게 회복할 수 있었는데 거기서 처음으로 장례를 집례했다고 합니다. 그때 처음 집례했던 사람은 갓난 아기였습니다. 할머니 집에 놀러 갔다가 난방이 고장이 나서 감기가 폐렴으로 전이가 되어서 결국 아기가 천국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할머니 집에 놀러 갔다가 추위 때문에 아이가 천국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세상을 하다가 이 불쌍한 아이를 두고 이 목사님께서 자기가 어떻게 설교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중에 그때 할머니께서 장례하기 전에 자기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는 강도사님이었습니다. 강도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셔서 보여주셨습니다. 천사들이 와서 내 손주를 데리고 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누가 그분을 위로할 수 있을까요? 누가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들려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수요일마다 성경 공부를 하는데 그분들은 한글을 모르시는 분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들에게 숙제로 성경 한 구절 암송하라고 숙제를 내줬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암송을 하겠습니다 하면 그분들의 머리를 긁으면서 호주머니에서 종이를 꺼냅니다. 그래서 꾸기꾸기 하면서 꺼냅니다. 거기에 보니까 자식들에게 구박받으면서 손주들한테 사정을 해가면서 숙제가 되는 구절로 크레파스로 거기에 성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분들은 하루에 15시 동안 일을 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쓰레기를 줍기도 하고 또 식당에서 15시간 동안 일하는 분들이 잠시 시간이 되면 그 도화지를 꺼내면서 그거를 읽으면서 그렇게 말씀을 암송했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께서 자기가 만나는 분들 중에 하나님 말씀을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께서 지금 또 성경을 갖고 설명하는 제일 큰 이유가 그분들에 대한 경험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좋아했습니다. 세상에 유명한 저자들의 이야기를 하면 자신과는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느껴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주면 그분들은 맛있는 꿀처럼 말씀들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면서 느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이 말씀이 이분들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었구나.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그곳에서 바로 오실 그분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의 말씀과 로마서 5장 6절의 말씀, 그리고 시편 23편의 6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이 저를 일으켜 세우셨고 살렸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도 항상 우리 아이들에게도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라, 말씀을 가지고 살아라고 끊임없이 하는 이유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말씀이 저를 살렸기 때문에 이 말씀이 주는 힘이 얼마나 큰지 우리 주일학교 애들한테 항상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내 안에, 내 인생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여러분이 섬기는 현장 속에서 여러분 자신을 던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에서 성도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또 예수님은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그리고 듣지 못하는 자를 듣게 하십니다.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하십니다. 누구도 기쁜 소식을 들려줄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늘의 기쁜 소식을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해 교훈하십니다. 나 때문에 실족하지 않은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24절과 25절을 보시면 오늘 읽지 않았지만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돌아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는 누구를 보려고 광야에 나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흔하고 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너희가 광야에 나갔냐? 그리고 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화려한 스펙 소위 잘 나가는 사람은, 궁중의 설교자들은 그런 말씀을 들으려 나갔냐? 그런 사람은 왕궁에 있다.
그런데 너희는 왜 광야에 나갔냐? 왜 요한에게 나갔냐? 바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그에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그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에게 화려한 스펙이 없지만 그를 만나기 위해서, 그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여러분들은 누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십니까? 우리의 비율을 맞추려고 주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원해서 이 교회에 오셨습니까? 아니면 화려한 스펙으로 춘향 한 마리 한 마리 구성하기가 끝이 없는, 그러나 그 속에 어떠한 생명도 느낄 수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 때문에 이곳에 오셨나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듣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우리 주일학교가 어떠한 주일학교가 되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살아있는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에 사모하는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주일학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오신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오실 그분이 바로 당신이십니까? 예수님은 지금 또 변방에서, 지금 또 가난한 사람들 속에서, 그리고 이 세상 성도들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 중에 시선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여러분, 나를 볼 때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볼 때 우리 눈에 주님의 일을 보게 됩니다. 내 작은 마음을 돌이켜서 하늘의 꿈을 꾸게 되고, 그래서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게 되고, 내 삶의 주인의 역사가 되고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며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께서 예수님 때문에 실족되지 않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 우리 주일학교가 광야에서 세례요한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생명이 살아나서 믿음이 굳건해지는 교회가 되어서 생명을 살리는 이 시대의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함께 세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11월의 끝자락이 왔습니다.
4일 후면 새로운 해가 됩니다. 지금까지 하늘을 돌아봤을 때, 때로는 교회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볼 때에 오실 그분이 예수님이 맞습니까? 의심과 의구심이 일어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 때문에 실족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돌이켜 주님의 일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역사가 되고 이 악한 세상에 주의 나라가 바뀌어가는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 때문에 실족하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자임을 굳게 붙잡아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구미동부교회 성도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